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레르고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디자이너 플레르가 무엇을 만들 거냐면요, 바로바로 토끼옷을 만들 거예요. 요호! 시작해봅시다. 자, 토끼옷 하면은 역시 포인트는 귀죠. 깡총깡총 귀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어, 근데 머리를 다 감싸주는 게 귀엽겠지? 그럴 것 같아요. 살짝 앞부분도 이렇게 감싸준 다음에 윗부분도 이렇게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를 덮어야 예쁠 것 같아요. 약간 그런 거지. 토끼 잠옷처럼 모자를 딱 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 줄 겁니다. 짠! 이렇게 모자를 다 씌웠고요. 위에는 토끼 귀를 만들어 줄게요. 토끼 귀 세 줄인 게 귀여울 것 같은데 세 줄을 하니까 저렇게 돼버리니까 이렇게 하고 가운데를 없애줘야지. 좋았어! 자, 그러면 귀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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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줍니다. 한쪽은 이렇게 똑바로 서 있는 모습으로 하고 또 한쪽은 옆으로 귀가 접혀있는 모습으로 만들어줄게요. 그러면 깜찍하고 귀여울 것 같아. 짜잔! 이렇게 귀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채색을 해줄게요. 토끼 귀는 핑크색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서 여기 가운데 부분에 자, 이렇게 핑크색으로 포인트를 넣어줄게요. 짜잔! <laughs> 이제 진짜 토끼 귀 같죠? 여기도 이렇게 짜잔! 이렇게 토끼 귀 완성! 이번에는 토끼 몸통을 만들어 볼게요. 거의 이거 다 채워야 되겠다. 쫙 그냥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왠지 금방 만들 것 같아요, 여러분. 토끼 옷은 어렵지가 않아가지고 슈슈슈슉 하면은 금방 완성될 것 같은데? 어? 전에 토끼 상황극 한 적 있잖아요. 우와! <laughs> 와, 그거 기억해? <laughs> 아기 토끼 레르가 북극곰한테 잡아먹힐 뻔한 상황극. 맞아. 아기 토끼 상황극 시리즈 있었잖아요? 그거 상황극에서 제가 아기 토끼 플레르 노래도 만들어서 부르고 했었는데 그거 뭐였더라? 나나나나나나나 토끼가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아기 토끼 플레르 약간 이런 건데? 위험한 게 많은 세상이지만 이런 거다. 궁금한 건 절대 못 참아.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 자라갈래 약간 이런 거. <laughs> 이게 몇 년 전에 했던 거라서 기억이 잘 안 난다. 근데 여러분 영상 찾아보면 나옵니다. 짜잔! 이렇게 토끼의 상의도 완성됐습니다. 자, 그러면 토끼의 그 가운데 배 부분이 있잖아요. 동그란 거? 그것도 만들어줄게요. 토끼 약간 이런 식으로 땡그랗게 배를 만들어줄게요. 와, 근데 하얗게 돼가지고 또 입-, 입으면 되게 예쁘겠다. 짜잔! 자, 이렇게 상의도 다 만들었으니까 이번에는 하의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번에는 별로 손댈 게 없네요. <laughs> 이거 이렇게 흰색으로 덮어주기만 하면은 끝난단 말이지. 다음은 개구리 만들어주세요. 우비로. 어, 개구리도 괜찮다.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이 노래 아세요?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밤새도록 하여도 듣는 이 없네. 듣는 사람 없어도 나나나나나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이거 알아요? 다음에는 상어 잠옷도 만들어주세요, 플레르님. 아, 알겠어요. 상어도 괜찮다. 되게 무섭게 만들어봐야지, 상어 잠옷은. 짠! 이렇게 토끼 다리도 만들었고요. 근데 배가 저 정도면 다리까지 어느 정도 와야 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조금 더 밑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도록 하죠. 한 세 칸 정도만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뭔가 아쉬우니까 토끼한테는 신발이 없긴 하지만 신발도 만들어줄게요. 짠! 이렇게 토끼 신발 완성했는데 이거를 말이죠. 책상을 하나 이렇게 한 다음에 선택기를 만들고 여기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롤러로 아주 쉽고 빠르게 척척 칠해줄게요. 짜자잔 짜자자잔 짜잔! 이렇게 신발도 완성! 자, 그러면 두근두근 뽑아줄 시간. 드디어 완성했으니까 입어볼게요. 짜라라란. <laughs> 짜잔! 여러분 어때요? 안녕, 난 레르토끼라고 해. 반갑구. 내 귀가 좀 많이 긴 것 같긴 한데? <laughs> 토끼는 역시 귀가 길어야지 귀엽지. <laughs> 음, 아기 토끼는 아니고 어, 어른 토끼긴 한데 바, 반갑다. 아, 근데 내가 키가 커져버려서 <laughs> 밑에가 좀 짧다. 음, 옷이 좀 짧아졌네. 흠, 그렇다면 내 옷을 물려줘야겠군. 플레르의 토끼 옷 물려받을 사람 손. 큐. <laughs> 어때요? 귀엽나요? <laughs> 썸네일 컷을 이제 찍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녹화 중 썸네일 컷 찍기. 찰칵 찰칵. 아, 이거 햇빛 잘 받는 데 가서 찍어야 되는데. 찰칵. 자, 여러분 나중에 영상 올리면 제 썸네일 잘 보세요. <laughs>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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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썸네일은 이렇게 찍는답니다. 몰랐죠? 찰칵. 마크에서나 현실에서나 썸네일 찍는 게 좀 비슷한 것 같네요. <laughs> 음, 토끼잠옷 이거 은근 귀엽다. 근데 그리고 저기 발목이 보이는 게 더 귀엽네. <laughs> 뭉통한 느낌이야. 되게 뭉톡해. <laughs> 우와. 그럼 토끼 레르는 해를 보러 날아가겠습니다. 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